가자, 가자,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, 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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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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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clears throat> 아, 급하다, 급해, 급해. 바쁘다, 바빠. 하여튼, 아이고, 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이거, 아유, 맨날 바빠요. 새벽에 일어나가지고. 아, 피곤해서 환장하겠네. 아이고, 야, 참네. 이거 언제까지 이 생활을 해야 되냐? 아유, 피곤해요, 피곤해요. 아유, 나 환장하겠네. 시동 걸어, 시동, 시동. 시동 걸고. 시동. 오케이. 잘했어. 잘했어. 잘했어, 시동. 아주 잘 걸렸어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안전벨트 매고. 안전벨트 매야지. 생명벨트도. 생명벨트도 매야지. 생명벨트도. <clears throat> 자, 생명벨트 맸어. 자, 그럼 이제 <clears throat> 출발하자고. 출발, 출발. 자, 지금 아, 이거 시간이, 아, 또 늦었잖아. 빨리 가야지 지금. 에이. 아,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이거. 자, 출발. 하늘 아버지 어머니 보호해 주시옵소서.
아멘. <clears throat> 잠깐. 아이고, 가자, 가자, 가자. <clears throat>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하여튼 바빠, 새벽에는. 아, 인사드려야지, 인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안녕하세요. Hello everyone. Good morning. I'm 정오균 bus driver. It's nice to meet you. <clears throat> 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다들 어떻게 잠들 푹 잘 잤습니까? 지금 새벽 4시 28분쯤 됐네. 새벽 4시 28분. 에이, 이게 제일 제일 졸릴 때인데 지금 제일 잠을 푹 자야 될 이 시간에, 에이, 일어나가지고 지금 억지로 일어나가지고 출근하고 있잖아. 에이, 환장이요, 환장이요, 환장이요. 아, 나 참네. 이게 뭐여, 이게. 가장 졸릴 시간에 지금 이렇게 억지로 일어나가지고 출근하자뇨. 에이, 나 환장하겠네 아주. 이게 뭐여, 이게. 에이. <laughs> 이게 뭐여, 이게. 제일 저기 뭐냐, 그냥 꿀잠을 자야 될 이 시간에. 에이, 나 환장이요, 환장이요. 환장하겠네 아주. 에이, 젊을 때 개고생도 사서 한다니까 해야지 뭐. <laughs> 젊을 때 고생 사서 한다는 말도 있잖아. 에이, 개고생 아주 사서 하자, 사서 해 아주. <laughs> 개고생하는데 얼마야? 빨리 이거 돈 지불하고 개고생도 이거 돈 지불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에이, 사서 한다. 사서 하래잖아, 사서. <laughs> 개고생 사서 하래잖아. <laughs> 아이, 돈 주고 개고생이라는 거 사야 되겠다, 이거. 안 되겠다, 이씨. <laughs> 얼마야, 개고생. <laughs> 에이, 에이, 몰라, 그냥 하자. 어쨌든 개고생 하자, 씨. 돈 벌어야지, 돈. 개고생해서 돈 벌어야 저기 뭐냐, 나중에 저기 플레이스테이션 가게 차려서 게임 가게 사장 하면서 재밌게 편하게 살지. <laughs> 열심히 돈 벌자, 이씨, 젊을 때. <laughs> 아이씨.
<clears throat> 자, <clears throat> 아, 오늘 제가 <clears throat> 어저께 저기 그 낮에, 어저께 낮에 내가 채널을 확인했을 때까지만 해도 낮에 밝을 때, 낮에 밝을 때 저기 내 채널을, 유튜브 채널을 확인했는데, 아, 그 한 명이 부족해가지고 아직 200명이 안 되더라고, 구독자들이. 그래서 <laughs> 야, 이거 한 명 언제 들어올라나, 이거 막 그냥 한 명 언제 들어올라나 막 그냥 계속 눈 빠지게 그냥 그것만 바라보고 있었거든. <laughs> 아씨, 눈 빠지게 아주 그냥. 아, 근데 야, 역시 그 뭐냐, 나의 애가 타는 그 기운이 느껴졌는지 <laughs> 저녁에 잘 때 확인해 보니까 구독자 200명이 된 거야. <laughs> 이야, 이게 웬 거야? <laughs> 어저께 잘 때 딱 유튜브 마지막 그 자기 전에 눈 감고 이제 자기 전에 유튜브 채널을 한번 딱 이제 한 번 더 확인했지. 아, 그랬더니 그냥 200명으로 딱 돼 있는 거야, 구독자가. 아, 아주 그냥 환장이야, 환장이야, 이거. <laughs> 아이고, 야호! Congratulations.
Congratulations! 구독자 200명을 축하합니다. Congratulations! Congratulations!
구독자 200명을 축하합니다. 야, 씨, 안전운전 해라. 지금 큰일 나겠다. 야, 너 그러다가, 씨. 지금 운전하고 있잖아. 안전운전해, 안전운전. 그러다가 사고 나면 어떡하려고 그래. 알았어, 걱정하지 마. 내가 지금 구독자 200명 돼가지고 지금 너무 기뻐서 어쩔 수가 없었어. 좀 약간 미친놈으로 좀 변했지만 좀 이해해줘. 에이, 진짜 또라이다, 또라이. 내가 봐도 또라이 같다, 이씨. 또라이 같아. 정오균, 정당이요. 아, 근데 기쁜 걸 어떡해? 기쁜 걸 어떡해, 기쁜 걸. 자, 100명이 엊그제 같았는데 이제 200명이 됐잖아. <laughs> 에이, 잠 좀 깼냐 이제? <laughs> 에이씨, 새벽에 일어나는데 막 졸려가지고 환장하는 줄 알았어 아주. 아, 못 일어나겠더라고. 그 모닝콜 알람을 그냥 10개를 맞췄는데, 씨. 아, 그래도 못 일어나겠더라고. 아, 피곤해가지고 그냥. 예.
자, 이제 잠 좀 깼어, 정오균. 자, 미친 짓 한 번 더 할까? 자, 미친 짓, 또라이 짓. 자, 시작. 적당히 하자. <laughs> 적당히. 괜히 또 했다가, 씨. 구독자님들만 보는 거 아니야. 다른 일반 사람들도 이 영상 본단 말이야. 나 진짜 또라이로 보면 안 되잖아. <laughs> 아, 나 씨. 뭐 그래도 어쨌든 200명 됐으니까 기분은 좋네. 에이. 그래서 성공한 거지 뭐. 200명이면. 에이, 200명이 뭐 적은 숫자도 아니고. 우리 회사 그 버스기사 저기 총 인원수도 200명 아니다. <laughs> 우리 회사 총 인원수도 200명 아닌데 어쨌든 아 200명이 적은 수는 아니잖아. 적은 숫자는 아니잖아. <laughs> 아무튼 고맙습니다. 다들 고마워요. 아, 이것도 많이 관심들을 가져주시고 아, 고맙습니다. 아, 참네. 아, 무슨 뭐 이거 내가 연예인 된 기분이야 이거. 연예인도 아니면서 <laughs> 잘난 것도 없는데 뭐 대단한 뭐 실력가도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사람인데, 아, 유튜브 또 200명이라는 사람이 또 구독을 해주셨으니까 아무튼 고맙습니다. 열심히 열심히 또 나름대로 또 저기 유튜브 하면서 저기 정보 전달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 예. 아, 저 뭐냐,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유튜브 하는 그 목적은 그 내가 무슨 뭐 유튜브를 하면서 뭐 그 있잖아, 막 100만 유튜버 막 그런 막 몇백만 유튜버 하면서 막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돈 버는 거 그런 걸 목적으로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물론 뭐 뭐냐 뭐 그게 쉬운 게 아니지. 그렇게 하는 것도 뭐 10만 유튜버도 그게 대단한 건데 100만 유튜버 어떻게 돼? <laughs> 그게 장난이 아니지 그게. 뭐 어쨌든 내가 뭐 그렇게 막 돈 벌려고 유튜브 하는 건 아니고 처음에 이제 취미로 시작을 한 거예요. 취미로 유튜브를 취미로 시작을 했는데 일단 그 뭐냐 일기장식으로 <clears throat> 그 뭐냐 이제 옛날에는 다 손으로 일기 쓰고 막 그랬잖아. 손으로 막 일기장, 노트에다가 일기장 쓰고 막 그랬잖아. 근데 이제 시대가 발전하고 이제 이 컴퓨터가 이제 발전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라는 그런 그 온라인 그런 것도 생겼잖아. 유튜브라는 거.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생겼으니까, 예, 그런 거에 또 요즘에 이제 유튜브가 대세니까 많이들 보잖아, 유튜브. 그러니까 이제 그걸 나도 이제 알게 돼가지고 그런 걸 알게 돼가지고 이제 일기장식으로 그냥 추억 삼아서 남겨야겠다, 영상 같은 거. 그런 어떤 그 일기장 개념으로 그냥 취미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 <clears throat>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내가 이제 직업이 유튜브고 막 그러다 보니까, 아, 이제 직업이 유튜브랜다. 직업이 이제 저기 버스 운전이고 그러다 보니까 버스 운전을 하면서 유튜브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게 좀 생각이 조금씩 이게 좀 이게 넓어지더라고. 일기장으로 이제 그냥 추억 삼아서 일기장으로 시작했던 게 이제 약간 좀 이 일기장에서 조금 더 넓게, 조금 일기장 수준에서 조금 더 이제 넓은 수준으로 이제 생각이 바뀌더라고. 그래서 아, 내가 직장 생활을 이제 버스를 하니까 이 버스 관련해 가지고 뭔가 또 이렇게 증거 자료 같은 거, 버스 관련된 어떤 그러니까 정보 전달할 수 있는 거, 이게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게 이제 유튜브니까, 아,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뭔가 정보 같은 거, 유익한 거, 그런 거 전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또 좋겠다, 이런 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. 그래서 이게 굉장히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. 예, 그냥 뭐 취미 삼아서 막 일기장 수준으로 그냥 이렇게 취미 삼아서 할 때는 그렇게 뭐 막 고생하면서 막 이렇게 막 시간을 막 투자를 하면서 막 그게 막 쉴 시간에 쉬지도 않고 막 그 시간 투자해 가지고 막 영상 찍고, 그냥 취미로 했을 땐 그렇게 안 했지. 그냥 뭐 시간 될 때 그냥 조금씩 하고 막 그랬는데, 이제 조금 이제 저기 일기장 수준에서 조금 더 넓게 생각이 이제 좀 넓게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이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. 열심히. 그냥 취미로 할 때하고 이제 직장 생활 하면서 또 사람들에게 정보 전달하고 싶은 거, 그런 거를 막 연구를 하다 보니까 저절로 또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 이게.
그렇다고 뭐 내가 뭐 어떤 분야에서 뭐 굉장히 뭐 전문 지식을 갖고 있고 막 그건 아니지만은 내가 가졌던 경험이라는 걸 있잖아. 예, 여러분들 뭐냐 그 <clears throat> 버스 막 몇십 년, 20년, 30년 막 그 이상 오래 하신 버스 기사님들 많잖아요. 그분들이 경험한 게 얼마나 많겠어, 안 그래요? 그분들이 했던 경험들, 겪었던 경험들이 엄청 많을 거란 말이야. 근데 그분들이 유튜브를 할 수만 있다면은 그분들이 겪었던 그 정보 전달, 경험들, 그런 건수들을 많이 올릴 수 있겠지. 막 20년, 30년, 40년 이렇게 일하시는 그 선배님들이 온갖 경험이라는 건 많이 겪었을 거 아니야. 그쵸? 그러니까 아는 것도 이제 여러 가지 그 분야에서 아는 것도 나보다 많을 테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유튜브 하면은 더 많겠지. 내용이 생각나는 것들이 많겠지. 근데 그렇다고 나도 버스를 뭐 할 만큼 했으니까, 오래 할 만큼 했으니까 나도 충분히 경험이 많이 있어 있기는. 막 재수 없는 거 막 그런 상황들 많이 있었고, 막 열받는 거, 막 스트레스 받고 막 분노 치밀어 오르고 막 그런 상황들도 많이 있었어. 많이 있지. 그런 거 막 생각도 나기도 하고. 아무튼 그리고 또 버스 운전하면서 뭐 이런 사고 같은 거 막 사고 예방해야 되는 부분들, 또 나도 운전하면서 사고 났던 부분들이 있으니까 사고 나는 것들, 그런 것들. 그러니까 많아요. 여러 가지 경험하고 막 겪고 그런 것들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런 거를 막 이제 아, 이런 부분을 한번 올려야 되겠구나. 이제 뭐 버스를 막 이제 하려고 막 이제 준비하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. 왜냐면 제가 또 버스 운전하기 전에 운전학원 강사를 했었어요. 운전학원 강사를 또 좀 오래 했었어. 그래서 운전학원 강사하면서 막 버스도 가르쳤거든. 거기서 버스 면허 따시는 분들. 그러니까 버스도 가르치고 막 그러다 보니까, 아, 이분들이 버스 배워가지고 뭐 버스 이제 나이 먹고 하니까 이제 버스 운전이나 좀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인가 보다. 그런 생각도 많이 했었어. 운전학원 강사하면서. 그러면서 그런 생각도 막 들고 하니까, 아, 이것도 버스 하려고 하는 분들이 또 많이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또 정보 전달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. 왜냐면 제가 다 겪었던 그 내용들이니까. 제가 다 그 버스 운전하기 전에 나도 겪었던 거고 생각했던 거고 그런 거니까. 그러니까 아, 이거 버스 이제 막 하려고 하는 분들, 그리고 이제 뭐 초보 버스 기사님들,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야. 버스운전 초보 그 버스 운전 기사님들. 그러니까 그런 분들, 이런 분들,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그 입장에 계신 분들이 많이 있을 거란 말이야. 그쵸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제 그런 분들에게 또 도움될 거, 그런 분들에게 도움될 게 뭐가 있을까, 이런 것도 생각이 되고, 그리고 또 뭐 이제 저같이 경력이 많이 있고 이제 오래 하신 분들, 그런 분들에게도 정보 전달할 게 있으면은 더 좋지. 왜냐면 사람이라는 게 다 완벽하지 않잖아. 내가 아는 게 또 아는 게 있고, 내가 모르는 거를 또 다른 사람이 또 알 수도 있고, 그 여러 가지 있잖아. 그런 게. 뭐 내가 뭐 다 아는 건 아니잖아. 내가 아는 거 있고 모르는 게 있고 다 그런 거니까. 상대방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뭐 내가 아는 부분이 있으면은 정보 전달해드리고, 그러니까 서로 알고 배우고 그러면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, 그리고 또 먹는 거, 이 먹는 것도 빠질 수 없지. 먹방. 아, 이 먹방이 또, 이 먹방을 올리는 이유는 이 보는 재미도 있는 거거든, 솔직히. 예, 먹는 거. 이 먹는 거 보면서 이 입맛이 막 군침이 돌아요. 그런 거 느끼셨는가 모르겠네. 이 상대방이 맛있는 음식 막 먹으면 군침 돌지 않습니까? 막 군침 돌고 막 입맛이 막 땡긴다고 해야 되나? 막 누가 이게 맛있는 거 막 먹고 그러면은 막 이 군침이 돌고 막 먹는 거 입맛이 막 땡기고 그러지 않아요? 나는 그러던데. 아마 여러분들도 막 군침 땡길 거야. 막 유튜브 보면서 막 먹방 같은 거 보고 막 상대방이 맛있는 거, 다른 사람이 막 맛있는 음식 막 먹고 그러면은 막 군침 돌고 막 그럴 거야. 그쵸? 그러니까 그거 보면서 먹는 재미도 있는, 그 먹는 거 보는 재미도 있는 거거든. 보는 재미. 그러면서 본인도 이제 입맛이 막 땡기고, 입맛 땡기면 좋은 거지. 막 입맛 없고 막 밥맛 없고 입맛 없고 막 그러면 그거 안 좋은 거잖아. 막 입맛 없어서 밥도 안 먹고 막 그냥 막 밥 별로 먹고 싶지도 않고 막 그러면은 그게 좋은 건가? 그거 안 좋은 거잖아. 그런 현상은. 그러니까 이 먹는 거 맛있는 거 이렇게 누가 먹는 장면 그런 거 보면서도 막 군침 돌고 입맛이 막 땡기고 막 식욕이 돋고 막 그러는 거, 막 그러면은 그게 이제 좋은 거지. 그런 뭐 그 DNA 세포가 막 그냥 발동하잖아. 막 엔돌핀이 돌잖아. 엔돌핀이 막 막 입맛이 막 식욕이 돋는 그런 막 세포 작용이 막 하잖아. 그게 좋은 현상이지. 그렇죠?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는 거야. 어떻게 보면 먹방 보는 게 이 먹는 거 보는 그 재미, 보는 재미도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 세포를 활발하게 또 식욕을 돋구는 그런 작용을 하니까 그것도 나쁜 게 아니죠. 좋은 거죠, 어떻게 보면. 그러니까 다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면 다 이게 좋은 거야, 어떻게 보면. <laughs> 정보 전달되고, 서로 배우고 가르쳐주고, 또 먹는 거, 그런 거 먹는 재미도 있고 식욕이 돋고 막 아무튼 좋은 거야, 어떻게 보면 다. 그쵸? 자, 어쨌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그 목적이 다 그런 거예요. 예, 제가 무슨 10만 유튜버, 100만 유튜버 그건 꿈도 못 꾸지. 씨, 어떻게. <laughs> 내가 이제 버스 운전하면서 이 버스 관련해 가지고, 버스 관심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다고. 100만 유튜버야, 말도 안 돼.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어쨌든 발전하면 좋은 거지 뭐. 예, 한 단계 한 단계 100명, 200명, 300명 이렇게 쭉쭉쭉. 자, 어쨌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200명 채워질 수 있어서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셨으니까 이렇게 또 200명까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. 아, 이제 우리 회사 다 왔네, 거의 다. 얘기하다 보니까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이렇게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. 안녕. <laughs> 자, 오늘 이렇게 하루를 또 시작합니다, 여러분. 아무튼 고맙고요. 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일해야 되겠네요, 가서. 자, 여러분 아무튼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, <laughs> 자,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고, 자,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, 여러분. 자, 안녕히 계세요. 빠이빠이. See you next time. 히히히. Congratulations, congratulations. 구독자 200명을 축하합니다. 빨리 빨리 꺾어, 빨리 가자, 가자, 가자. 늦었다.